눈이 엄청 많이 내려요. 어우, 벌써 조금 올라왔는데 벌써 숨이 엄청 차요. 이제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제 좀 빨리 집에 들어가서 치워야 되겠어요. 가자! 여러분, 밖에만 눈이 내리는 게 아니었어요. 집안에서도 눈이 내립니다. 그거 알고 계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집안에 눈이 내렸어요. 아주 많이 내렸죠? 야, 이 집안 또 꼬라지 봐라. 아유, 여기도 마찬가지. 어우, 어쩜 이렇게 눈들이 많이 내렸지? 어우, 여기에도 눈들이 엄청 쌓였네. 아이고. 어이구, 이 방에도 아주 그냥 눈들이 엄청 내렸어요. 아유, 우리 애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합니까? 응? 액계 공부를 엄청나게 열심히 해요. 참 착한 딸이죠? 아니, 벌써 왔어?
어, 아니, 늦게 왔는데.
뭘 늦게 온 거야?
어,
야, 아직 12시도 안 됐는데 왜 벌써 왔어? 학교에서 밥은 먹고 와야지.
오늘 급식 없는데.
오늘부터 봄방학 시작인 거야?
어.
그럼 오늘이 5학년 애들하고는 마지막이었겠네? 반배정은? 애들하고 오늘 막 헤어지니까 힘들었겠네? 애들하고 헤어지는데 안 서운해? 요즘에 한 반에 몇 명이야? 아, 한 반에 26명? 아빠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 한 반에 한 50명, 60명 그랬는데 요즘에 진짜 애를 안 낳는구나. 너 나중에 중학교 2학년 돼가지고 중2병 이런 거 걸리지 마라. 아빠 힘드니까.
이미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여러분, 중2병이 벌써 걸렸대요. 제가 지금 얼마나 힘든 날들을 보내고 계시는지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어휴, 우리 딸은 들어온 지 지금 30분 동안 이 자세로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불편하지 않아? <laughs> 완전 편한 거야 지금 이게? 오늘 점심은 여기 근처에서 갈비탕이나 먹으러 가자. 오케이. 운동화 끈이 풀렸네? 잠깐만. 운동화가 많이 낡았다. 야. 하나 사야겠다. 하얀 운동화 금방 사야 돼.
집에 있는데?
봄방학 첫날부터 또 바로 요리하기 싫어서 지금 딸이랑 같이 근처에 음식점 가고 있어요. 갈비탕 잘하는 집이 한 집 있어요. 저희 집 근처에. 저번에 먹어봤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두 자리요.
네?
두 자리.
좀 기다리셔야 돼요. 정리하고.
아, 그래요? 야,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많은지 몰랐어. 저희 갈비탕 두 개 주세요. 네. 이 집에는 특이한 게 이 누룽지가 있어요. 오, 누룽지 맛있겠다. 아마 여기 사람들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제 목소리는 아마 잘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나중에 그 갈비탕이 아주 끝내주니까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이 갈비탕이 또 맛있게 먹으려면 또 김치들이 맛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오, 왔다. 와, 어마어마하죠? 네.
뭐 방송하시는 건가 봐요?
유튜브
뭐 우리 가게도 지금 유튜브에 뭐
나올 수 있죠. <laughs> 사장님 나오셔도 돼요?
상관없죠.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이거는 저,
아, 그거 찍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 몰라가지고.
<laughs> 오, 정말 잘 먹고 나왔어요. 잘 먹었어? 우리 딸? 맛있었어? 아유, 이제 이번 봄방학은 어떻게 지나갈까나. 집에서 방콕한대요. 아, 제일 무서운 거죠. 좀 친구들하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집에 있는 거 너무 좋아해. 커피 내려 마시기도 귀찮고 일단 그냥 믹스 커피 한 잔 먹는 거죠. 스푼 하나 또 꺼내면 그거 나중에 설거지해야 되니까 귀찮잖아요. 아이고야, 한잔하자. 유튜브는 어떻게 되고 있나. 400만 분이라는 숫자가 잘 와닿지 않아서 계산을 해보니까 오, 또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네. 에이구, 많이들 답답하셨던 모양이구나. 내가 시간만 많으면 정말 더 많은 강좌를 좀 올려드리고 싶은데 주부 일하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는 게 와, 쉽지가 않아가지고. 아, 저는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 제 목소리가 이렇게 괜찮은 목소리인지 몰랐어요. 사람들이 <laughs> 제 목소리가 괜찮다라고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목소리가 그렇게 괜찮았나? 왜냐면 저는 평생 이 목소리를 듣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딱히 뭐 내 목소리가 좋다 뭐 이런 거 잘 모르고 살았는데, 사실 유튜브 하고 나서 기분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아, 목소리 좋다는 얘기 많이 들으니까. 그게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되게 망설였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니까 나이가 들어가지고 젊지가 않잖아요. 근데 젊지 않은 사람 나오는 영상 누가 볼까 이런 생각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내가 목소리는 꿀리지 않나 봐요. 그쵸? 예전에는 그런 거 잘 몰랐어. 이렇게 치우고 빨래만 하는데 뭐 시간 얼마나 걸릴까. 근데 그게 진짜 은근히 많이 걸리더라고요. 4인 가족만 하더라도 빨래량이 어마어마해. 다음날 아침만 딱 돼 있으면 그냥 빨래통에 잔뜩 쌓여져 있어. 와, 나는 요즘 내가 무슨 음식점이랑 세탁소를 같이 경영하는 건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예전에 솔직히 주부 일이 뭐 그리 많겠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내가 막상 해보니까 아, 이게 꽤 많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럴 수는 있어요. 디테일하지 않으면 주부 일이 좀 쉬울 수 있어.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구석구석에 뭔가 치우지 않았던 거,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어딘가 먼지 쌓였던 거, 이런 게 막 눈에 보이면 그걸 안 치울 수가 없어. 근데 그거 열심히 치워봐야 사실 가족들 들어오면 아무도 모르거든요. <laughs> 아무도 몰라. 내가 열심히 치웠는데 요즘 막 반짝반짝거리게 막 닦아놔도 아무도 그걸 몰라. 주부일이 이래. 아무리 해도 티가 안 나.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 내 만족감으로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전 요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이제 집안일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부 아빠, 주부 아빠, 주부 아빠. 나 주부 아빠 너무 바빠. 한숨 돌릴 틈이 없어. 자고 나면 모든 것이 다
빨래를 할 때는 이 수건이랑 일반 빨래랑은 좀 분리를 해주세요. 호텔 수건처럼 빨려면 얘는 따로 빨아야 돼.
어제와 똑같은 일상에 다시 잡은 주.
빨래에서 좀 냄새를 좋게 하려면 이 섬유 유연제라는 걸 써야 돼요. 아마 남성분들은 잘 모를 거야 이걸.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우니를 좋아해요. 여기가 향이 제일 좋더라고요. 요거 말고 옛날에 하얀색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하얀색 버전이 있었는데 그게 참 향이 좋았는데, 이렇게 한 컵 따라서 아마 애들 옷 개다 보면 이런 내복들 많죠. 이 내복 한 벌이잖아요. 이거 갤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의 옷 개는 방법 아세요? 어느 쪽이 앞이어야 되겠어요, 갤 때? 요거 보이는 데 있죠. 요거 보이는 데를 눕혀놓고 옷 갤 때 하는 방법이에요. 잘 따라들 하세요. 요 어깨 우리 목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얘를 접으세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의외로 빨래 갤 줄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놓고, 저걸 따로 그 하의랑 상의를 따로 나눠가지고 개지 말고 합쳐주세요. 자, 요거는 하의, 하의는 접었을 때 엉덩이 나온 데를 접고 다시 얘를 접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접은 거를 여기랑 같이 묶어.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접어놓으면 나중에 옷 뺄 때 너무 편해요. 왜냐면 이렇게 딱 잡고 하나만 딱 빼면 상하의 다 있으니까. 상의랑 하의랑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헤맬 때 있죠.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로 묶어버리세요. 묶어가지고 보관을 하시면 딱 요거만 빼면 한 번에 끝낼 수 있잖아요. 상의는 요 그림이 앞으로 보이게, 이게 앞에 안 보이면 이게 어떤 옷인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림 보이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접으세요. 요 목 부분 나오는데 여기 중심을 해서 접고, 팔 접고, 또 접고, 또 접고, 그리고 3등분 하나, 둘. 그러면 딱 이렇게 이뻐요. 이쁘게 들어가요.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왜?
자기야, 나 노트북 아답터가 없어졌어.
아답터? 지금 급한 거야? 알았어, 그러면 내가 당장?
당장 필요해.
알았어, 내가 그러면 연락해보고 사러 갔다 올게.
어, 고마워.
아, 이거 또 왜 잃어버렸어? 돈 나가게. 오? 시동 안 걸려. 아, 여러분 어떡하죠? <laughs> 차를 하도 <laughs> 안 탔더니 배터리가 나갔어요. 시동이 안 걸려. 아, 어떡해. 아, 완전 망했어요. <laughs> 오랜만에 아빠랑 기타 칠까?